라벤더 토탈 비누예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올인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향기도 라벤더 향이 은은하게 나고 있어요. 지금 이거는 제가 계속 쓰고, 특히나 남자들 머리부터 발끝까지 몸 전체를 올인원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건데 남자들이 더 좋아해요. 부들부들하고 향도 나고. 왜 남자들 얼굴에 뭐 바르기 싫어하고 몸에 뭐 바르기 싫어하잖아요. 머리 트리트먼트 하기 싫어하잖아요. 그런데 남자들이 쓰니까 너무 좋아하는 거 있죠. 그리고 여자들이, 와이프들이 너무 좋아해요. 남자 피부가 부들부들해졌다고. 그리고 이렇게 어, 욕실에다 두면은요, 은은하게 라벤더 향이 나요. 그래서 저도 좋아하지만 우리 남편도 좋아합니다.
이런 거의 굉장히 잘합니다. 거품 세정하는 부드러움이 너무 좋아요.
촉촉해요. 샴푸를 사용하지 않으면 죽는 줄 아는 여자였는데 저 이걸로 올인원 하고 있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라벤더 오일을 사용하고 여러 가지 좋은 오일과 맥주 효모 추출물도 들어있어서 어, 굉장히 어, 피부나 머리 두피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추천!